아우, 역광.
벌써 올라가셨네.
저는 가방도 없어서 이속이 빠르니까요.
저격이에요.
음.
어? 뭔 소리야?
바로 싸운다고.
저격 scav가 쏘는 거예요.
네, 저 스캡 쏘면 잡아주실래요? 뭐야.
일 층에 scav
저 안 보이는데, 저격.
다운.
어, 스브드.
어?
저기 있다.
발소리 뭐지?
아빠님 일 층?
네.
저 일 층.
제 앞에 한 사람 있어요.
아, 건물 안이세요?
네, 건물 안에.
어, 건물 밖에서 발소리가 나는 어, 무조건이다, 무조건이다.
야, 이건 아니잖아. 지랄났네, 씨. 나 이거 봤죠?
건물 밖이시죠?
네, 지금 건물 밖. 얘 어디가? 들어왔음.
그 와중에 D, 디에이한테 죽었는데? 폭스테일 나인.
아빠님 어디?
여기가 일 층
저 뒤통수인데요, 그 와중에? 뒤에 조심해요.
양해.
수류탄.
수류탄 이상해, 오는 게. 왜 이래? 아, 잡았는데. 왜 제 발소리 안 나? 개똥게임이네, 진짜. 애들 발소리가 안 나.
폭스 쿨이야.
어, 얘 맞는데요?
맞아요?
네.
이게 슬슬 어제 드건님이랑 한, 아, 어, 엠포 같은 거 들어올 텐데. 뭔가 소리가 천천히 안 싸운 거 같은데, 솔직히가?
나와. 우리 탈출구 어딜까요?
탈출구요? 저희 올가스펀신가 그 라- 로아프일 거예요.
와, 이 약 물고 끝까지 안 나오는 거 봐라. 니 알아 해라. 간다.
이 새끼 그 제가 라이브 보고 있었죠.
네?
제가 라이브 보고 있어서 싸울 때.
네. 얘 아니었음.
네. 어디 갔지?
얘 가방 버리는 소리도 안 나는 가방도 없음.
이제 그 친구 손 내리고 있었어요. 방금 히라하냐고. 그 친구가 쏜 게 아닌데 그냥 그냥 무시하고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앞에.
나이스.
이건 다른 앤데? 아다르? 아예 다른 놈. 저 스버트 비싸요. 지금 챙길 수 있나 저거? 못 챙기지 않나?
응? 오, 클갑이다.
프런트 범하고 가져가죠? 안면 때리려나 보네. 라스무센으로 갔어요. 이, 잡으러 갈까요?
맞죠? 어차피 저희 절로 가야 돼. 악사칠이야?
박사칠 같은데요?
그러면 오클 갑일 텐데.
진짜 십이 제이 워낙 세가지고. 아, 수술한다. 아이고. 오른 왼쪽 구석 바로 밑에 있어요. 이걸 이렇게 빨리 녹는다고? 머리 맞은 것 같진 않은데.
구석 바로 밑에가 어디지? 안쪽? 라즈무센 안에?
그러니까 원에이예요 지금. 저 그 철판 밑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머리귀? 얘 팔오에이원인데요? 뭔 총이야?
철판 밑에 없는데?
지금 빠진 것 같아요.
엠포 아니죠?
몰라요, 아직.
소리 엠포 아니었죠? 아니, 아니었지 않나? 아까 그 소리 그대로였는데? 아, 짜리 뭐야, 씨.
기 안 죽어?
제 거 총 가져가서 쓰셔도 돼요. 탄창도 있어요. 탄창 육십팔짜리 하나 있어요, 거기. 스케브 잡았네. 잡았어요?
네.
다행이네. 또 왔네요, 근데. 탱크 방송인가?
몇 명이냐?
테스트 둘.
아이고, 뭐야.
또 던져. 또.